Conversation and my life feels so vacant. Without you, I'm just moving in between. A sad reality. No, I'm patient, but I've been out here waiting for someone else to fill the void in me. A harsh reality. And I've heard you're with someone else, while I'm here by myself, holding on to what you lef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핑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양주에 위치한 위드원모터스에 왔습니다.
Was it all in my head when you said you loved
네, 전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위드원모터스의 전무 최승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차량이 뒤에 있는 차량인가요?
예, 이 모델은요, 저희 주력 모델로 위드원모터스의 럭셔리 모델입니다. 베이스 차량은 르노의 마스터 모델이고요. 마스터 모델 기반으로 한 저희 럭셔리 모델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차량 가격이 얼마인가요?
예, 이 차량은요, 6,665만 7천 원입니다. 부가세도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에요. 네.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나요?
이 차량에는 인산철 배터리, 국내에서 제작된 인산철 배터리 600A 장착되어 있고요. 솔라 패널은 500W, 그리고 내부에 에버스사의 D5 모델인 바닥 난방도 되고 따뜻한 물도 쓰실 수 있고 히터가 되는, 예, 무시동 히터, 에버스사의 무시동 히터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것저것, 예, 여러 가지 옵션들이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더 이상의 옵션이 필요치 않을 정도의 옵션들이거든요. 그래서 최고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그러면 외관 설명부터 먼저 부탁드릴게요.
예, 외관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고요.
네.
출입문에 보시면, 예, 원래 차량에서 외부에서 원래 차량 출입문을 떼고, 예, 캠핑카용 출입문으로 바꿨어요.
음,
바꾸면서 차량에 있는 순정키로 같이 잠기고 열리고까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음,
그래서 닫고서 닫으면 같이 닫히고 같이 열리고 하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쓰실 수 있으세요.
네.
그리고 요 차량 길이에 맞게 3m 피아마사에서 나온 피아마 어닝을 장착해 놨고요.
네.
캠핑을 하다 보면 노지 형식의 흙바닥에서 캠핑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그 아스팔트가 되어 있는 그 딱딱한 곳에서는 pack down이 안 되잖아요.
네.
그랬을 경우 이렇게 차량에 설치된 벽면에다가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서 바람의 영향을 받지 않게 만들어서 캠핑을 하실 수 있는 어닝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오시면 이 차량의 특성이 개방감이거든요.
네.
뒷문을 활짝 젖혀서 개방을 시켜 놓으실 수 있고, 그리고 하부 쪽에 트렁크 장착해 놨고요.
오, 와. 음,
트렁크를 열면 이렇게 환하게 불도 켜질 수 있게 해놨습니다.
아, 개방감이 진짜 너무 좋네요.
예, 이 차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는 문을 더 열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해서 더 문을 활짝 또 여실 수 있으세요.
아, 네, 그렇다면 이제 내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들어오십시오.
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예, 요 테이블이 낮에는 이렇게 식사도 하고 얘기도 하고 하실 수 있는 테이블 형식이고요. 이 테이블이 높낮이가 조절되면서 여기가 전체가 다 침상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저 개방감,
음, 와, 진짜 이 개방감이.
개방감, 문만 열리면 또 안 되니까 모기장도 쳐줄 수 있고요.
네. 음,
모기장도 원터치 형식으로 찰칵찰칵 해서 모기장도 쳐줄 수 있고, 반대쪽 창문도 양쪽으로 놔줘서 이렇게 해서 개방감을 확실하게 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충망을 주고, 그리고 여기도 상부장도 이렇게 널찍하게 크게 양쪽으로도 줘놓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도메틱에서 나온 냉난방기예요.
음,
난방도 되고 에어컨도 되고 냉방도 되고요. 예, 물론 히터가 그 에버스사의 히터가 있어서 그 히터로 바닥 난방이라든가 따뜻한 물이라든가 따뜻한 바람까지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침실은 침실로 만들게 되면 이제 온수매트 온수 매트를 쓰실 수 있게 기본적으로 포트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온도를 맞춰서 온도 조정기거든요.
네.
온도를 맞춰서 온수 매트를 사용하실 수 있게도 만들어 놨어요. 스피커는 양쪽에 달아서 예, 오디오로 블루투스로 그냥 간편하게 내가 핸드폰에 있는 음악을 전송해서 바로 들으실 수 있고요.
아, 예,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촬영이 되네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이게 너무 좋네요.
제가 여기 서 있을까요?
네.
예.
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있네요, 진짜. 네, 설명해 주세요.
예. 요 TV는 LG에서 나온 스마트 TV 장착해 놨어요. 그래서 뭐 그 유튜브라든가 등등, 예, 여러 가지 방송 마음껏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보스사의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도 되고 따뜻한 물도 쓰실 수 있는 히터, 무시동 히터 장착해 놨고요. 주방 쪽인데 뚜껑을 열면, 예, 뚜껑을 열면 이렇게 높은 개수대가 나와요.
음,
개수대가 나와서, 예, 설거지 충분히 공간 충분하게 계속 설거지 하실 수 있고, 여기도 보조 선반이 나와서 이건 보호 테이프 띄면 깨끗해요. 예, 보조 선반이 나와서 이렇게 조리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서랍 3단계로 이루어져서 1단, 2단, 3단, 3단계로 이루어져서 3개의 수납 구간이 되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차량 특성상 이 정도 크기에 98리터 정도 되는 냉장고거든요.
네.
투도어로 냉동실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예.
음,
그러면서 손잡이가 달려 있고 잠금 장치가 자동으로 돼 있어서 운행 중에도 열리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편리하게 쓰실 수 있죠. 예, 요 테이블 모드로 되어 있는데 요 테이블 모드를 침실 모드로 바꿔 볼게요.
네.
예, 끝났습니다.
와, 한번 누워봐 주시겠어요?
예. 여기는 참고로 이쪽 길이하고 이쪽 길이하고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이쪽으로 누우셔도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누우셔도 되시고요.
음,
저는 여기서 제공하는 요거 베개로 쓰니까 참 좋더라고요.
네. <laughs> 와.
예. 예, 충분한 거리 되죠.
네.
제가 참고로 176입니다. <laughs> 예.
176이요.
그래서 예, 공간도 이렇게 되고요. 제가 이쪽으로 많이 붙으면 예, 이만큼 공간 됩니다.
세 사람이 눕기에는 정말 충분한 공간이겠네요.
예, 충분히 누우실 수 있으세요.
이쪽에서 봤을 땐 또 이런 느낌입니다.
네.
네, 됐습니다.
예, 화장실인데요. 이 화장실도 템바도어 형식으로 열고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으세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화장실 공간도 샤워실 공간도 부족하지 않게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되죠. 예. 그리고 수납 구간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예, 220 쓰실 수 있고,
네. 그럼 샤워기가 어디 있는 건가요?
샤워기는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샤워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laughs> 네, 오늘 너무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캠핑방송국 구독자 여러분들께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캠핑방송국 구독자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희 위드원모터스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But I've been out here waiting for someone else to fill the void in me.
네, 됐습니다.
A harsh reality. And I've heard you're with someone else, while I'm here by myself, holding on to